안녕하십니까, Rhino Teacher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좀 지금까지와는 다른 색다른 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거는 가방에서 많이 보셨죠? 가방 걸고리라고 부르던데 어, 정확한 명칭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뭔가 어, 걸어서 열리지 않게 고정하는 거죠. 그래서 얘가 이렇게 회전을 하면 열리게 되겠죠? 이렇게 하면 닫히게 되겠고, 그러면 얘가 어떤 그 구멍에 걸리지 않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크기로 구멍을 뚫어줘야겠죠. 그걸 좀 유의하시고, 어, 대략적인 형태는 어, 이렇게 생겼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음, 일단은 뭐 대략적인 형태만 그릴 거니까요. 이런 뭐 필렛 같은 거는 셀프입니다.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. 뭐 이렇게 음, 생겼습니다. 시작해 봅시다. 한번 이렇게 생겼으니까 일단은 얘를 먼저 그려야겠네요. 사각형 이렇게 뭐 대략적인 사이즈로 하겠습니다. 이거 뭐 이거 그릴 때부터 사이즈 정해놓고 그린 게 아니라서 저도 그냥 사진 한 장 보고 그린 겁니다. 이렇게 해놓고 얘네들을 다 그냥 그룹 짓죠. 그룹 짓고 어, 잠그겠습니다. 잠그고 작업을 시작해야죠. 이 끝에 이렇게 동그란 게 있으니까 이거는 이걸 쓸 수가 있겠죠. 여기 아크 요걸로 끝점 끝점 해서 엔터 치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원을 두 점으로 그리는 게 있죠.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, 다 선택해서 커브 불린 하면 되겠죠. Delete all 해주시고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뭐 이 옆에 거는 나중에 생각하도록 하고요. 음, 얘가 이렇게 생겼군요. 그럼 이 아래도 뭐 하나가 있어야 되는데 뭐 큰 또 그것도 나중에 생각해 보도록 하고요. 일단은 surface로 만들겠습니다. 아, surface로 만들고요. 그 다음 이 위에 얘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. 여기 하나 있고 이 아래에 하나 있으니까 동그라미를 한번 그려볼까요? 아, 동그라미. 어, 중심점을 하나 구하죠. 어디 갔니? 아, 여기, 여기 면적 중심을 눌러주고요. 동그라미 그냥 그리겠습니다. 이렇게 동그라미 적당하게 뭐 이 정도 되겠지 뭐 라는 생각으로 하나 그리겠습니다. 얘를 어, 자르죠. 음, 자르고 네, 얘네들은 버리고요. 이 두 개의 얘 좀 들까요? 어. 음, 네, 뭐 그냥 들, 듭시다. 들어가지고 로프트 하겠습니다. 로프트, 어, 어. 이렇게 로프트 됐죠? 그 다음 여기서 바로 돌출하죠. 돌출. 여기서 또 돌출. 이렇게 이쪽으로 양쪽 아니요. 적당하게 놓고요. 그 다음 이 녀석이 어, 이 부분이 좀 많이 튀어나온 것 같으니까 점을 켜서 누르겠습니다. 눌러주고요. 적당하게 맞춰주죠. 이렇게 하면은 네, 적당하죠. 이렇게 하시고 이 녀석, 아, 점을 또 괜히 껐네. 네, 이 점이 아래로 좀 내려가 있어야 돼요. 이 아래면하고 이 면하고 같게 내리겠습니다. 여기에서 set point가 있죠. set point Z축 여기까지 됐죠? 음. 그 다음 얘를 mirror 하면 되겠습니다. Mirror. 아이고. 음. 얘랑 얘랑 얘랑은 결합이 되면 되겠죠? 음. 이 옆면을 어떻게 막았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아, 아, 기억났습니다. 결합하고 이 녀석을 얘로 자를 거예요. 그 전에, 자르기 전에 이 녀석 전체적인 두께를 이 밀리미터로 하겠습니다. 이만큼 이동하고요. 음. 그 다음 얘를 자릅니다. 얘로 버리고요. 그 다음 여기서 돌출합니다. Extrude straight 돌출. Solid는 아니요. Solid no 하시고 얘네 얘네 얘네는 결합하고 얘를 자를 거예요. 얘로 하시고 버리고 됐죠? 그 다음 결합. 음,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위에 게, 어, 여기 요 녀석, 요 녹색, 녹색을 그려야죠. 녹색을 그려야 되니까 동그라미 하나 그리겠습니다. 아니다, 동그라미? 뭐 동그라미 하나 그리죠. 자, 보조선 개념으로 하나 그려주고요. 음.
음. 그 다음 선을 하나 그립시다. 선을 여기 중심점에서, 그리고 그 다음 여기 동그라미가 어디 있니? 여기 있겠죠? 여기서 또 front view로 가서 이렇게 하나 그려주고, 이걸 기준으로 해서 하나 그리겠습니다. 단면을 아무데나 한번 꽁 찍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한번 찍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? 그 다음 Shift 누르고 쭉쭉쭉 여기까지. 아이고, 이러면 안 되지. 다시 하겠습니다. Shift 꽁, 꽁, 하나, 둘, 셋, 뭐 네 개쯤 하죠. 그 다음 하나, 하나, 둘, 세 개. Shift 누른 상태에서 그냥 쭉 내리겠습니다. 됐죠? 그 다음 여기서 어, 좀 만져주면 되겠죠? 네, 됐어요. 그 다음 revolve 하겠습니다. Record history 하면 나중에 수정할 수 있으니까 record history를 하죠. 아이고, 중심이 여기죠. Record history Shift 누른 상태에서 위로 쭉, 그 다음 full circle 됐죠? 어, 그 다음에 이 고리가 있어야겠네요. 그 전에 이 녀석을 옆으로 좀 이동, 아, 복사하겠습니다. 이 끝에만, 이 밑면만 복사하면 되겠네요. Explode, 어, copy as, 얘를 밀어. 네, 얘는 바로 delete로 지우죠. 얘가 딱 있으니까 이 녀석을 얼마만큼 돌출할까요? 이 밀리미터만큼 돌출하겠습니다. 여기 이, 이, 이 녀석으로 하죠. Surface니까 extrude close, closed 뭐라고 써있니? 아, 아, 커브를 이걸로 하죠. Extrude surface 이 밀리미터 solid S. 어, 얘가 있네요. 바로 지워주고요. 그 다음 이 녀석이 있네요. 이 녀석은 또 어떻게 만들까? 어, 원부터 그리죠. 일단은 이 녀석의 중심점을 구하겠습니다. 어, 어디 갔니? 여기, 아이고. 요 녀석으로, 아, 볼륨? 이걸로 될까요? 어, 뭐, 되네요. 어, 됐어요. 뭐, 뭐든 중심점만 나오면 되지 뭐. 그 다음 동그라미. 음. 그 다음 이 선이 하나 필요하네요. 네. 이 녀석을 밀어.
그 다음 세 개를 다 선택하고 curve boolean, 네, 안쪽만 선택하고 엔터. 됐죠? 그 다음에 돌출하겠습니다. Extrude straight 써서 바로 solid yes 하죠. 음, 됐습니다. 뭐 적당히 나중에 합집합하면 되니까 넉넉하게, 네, 하겠습니다. 아, 됐어요. 음, 위에는 좀 굴려줄까요? 위에를 먼저 굴릴까? 어쩔까? 좀 굴립시다. 네, 됐죠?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그려야겠네요. 이거. 아, 이거 그리기 전에 더 쉬운 것부터 먼저 합시다. 일단은 동그라미 하나 그리겠습니다. 동그라미 하나, 여기서 하나 쭉 적당하게 그리고 옮긴 다음에 네, 사이즈 조절을 Shift 누른 상태에서 좀 해주고요. 어, 뭐 이 정도 같아요. 이 정도 하고 그 다음 얘를 perspective에서 Extrude Straight, 어, 뭐 적당하게 합시다. 이렇게 쭉 내려주고요. 이 녀석을 밀어. 그 다음 이 두 녀석을 또 밀어 하면 되겠죠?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빼겠습니다. 음. 그 다음 이제 여기는 어, 나사 같은 게 들어가겠죠? 뭐 리벳이 될 수도 있고 뭐 있으니까 깎아주겠습니다. 필렛이 아니고 필렛이 아니고 여기에서 요걸로 요걸로 깎겠습니다. 네, 됐죠? 하나 깎아보고 적당하다 싶으면 나머지 하면 되겠죠. 자, 됐습니다. 여기 좀 둥글게 이 굴려주는 건, 어, 필렛 하는 건 셀프입니다. 어, 직접 한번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직접 한번 해보시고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이제 모든 게 다 끝났죠. 얘를 이제 그려야죠. 얘를. 어. 자, 그러면 잠긴 걸 풀고요. 얘를 음, 좀 이동하겠습니다. 그래서 얘만, 이 고리만 갖고 와서 작업을 하죠. 음, 복사. 네, 됐죠? 얘네들은 어, 좀 잠궈주고요. 선을 그려야죠. 자, 이걸 어떻게 할까? 음, 일단은 얘를 그리겠습니다. 동그라미 하나 그려주고, 동그라미도 여기 하나 또 있네요. 여기도 동그라미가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커브 그려야죠. 음, 얘는 잠그겠습니다. 잠그고, 음, 여기에서 네, 한번 찍고 Shift를 꾹 누른 상태에서 한번 찍고 요렇게 하겠습니다. 그 다음 하나, 둘 찍어주고 셋 정도 찍어주면 될 것 같은데요. 네, 됐습니다. 점을 켜고 네, 적당하게 조절하면 아, 맞겠죠? 살짝 점이 하나 모자란가? 어, 아니야. 어, 됐어요. 음, 이 정도면 됐죠 뭐. 자, 그 다음 여기도 한번 여기 쿼드 여기다 해놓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한번 클릭해주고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뭐 대충 마무리. 음, 여러분들이 커브 연습을 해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어, 많은 분들이 안 하신 것 같아요. 이 조회수를 보니까 아, 그리 높지가 않아. 하셔야 됩니다. 아, 귀찮아도 시간 좀 내셔가지고 꼭 하시길 바랍니다. 음, 자, 이게 뭔가 하나를 빼먹었어요. 뭘 빼먹었을까요? 어, 아주 중요한 걸 빼먹었죠. 이게 회전을 하잖아요. 이 녀석이. 이 녀석이 여길 중심으로 회전을 합니다. 그렇죠? 그러면 어, 내 펜 어디 갔니? 오랜만에 쓰려니까. 음. 요 녀석, 요 녀석은 여길 중심으로 회전을 하는 거잖아요. 이렇게. 그렇죠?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반지름을 가진, R값을 가진 원이 하나 있겠죠. 그렇죠? 그러면 보조 원을 하나 그려서 작업하는 게 맞습니다. 저는 지금 그걸 안 하고 있죠. 왜냐하면 이것만 믿고 막 정신없이 그리고 있었던 겁니다. 원을 그려야 돼요. 원을 여기 중심까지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고 이 녀석의 요 두께를 결정해 보도록 하죠. 옵셋 하죠. 그냥 음, 일 점 이 이쪽으로도 아이고 일 점 이 해가지고 네, 이 녀석을 보조선, 보조선으로 삼겠습니다. 뭐 이걸 그대로 써도 되겠지만 그냥 저는 선 하나 길게 그리고 싶어요. 그래서 얘를 어 그냥 컬러만 좀 바꿔주고 그대로 쓰겠습니다. 얘는 잠그고요.
아니면 레이어를 바꿀 수도 있겠죠? 아이고, Change Object Layer 하시고, 아, 컬러를 cyan으로 하겠습니다. 됐죠? 그래서 잠그죠. 어망고 잠갔네. 네, 선택이 안 되죠. 이 상태에서 이 커브를, 어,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얼추 맞는데요? 음, thank you지 뭐. 네, 됐습니다. 자, 이것까지는 됐고, 그 다음 이쪽 선이 있네요. 이쪽 선도, 네. 음, 여기서부터 시작할까요? 뭐 여기서부터 할까요? 그래서 두 개 정도 찍어주고, 두 개 찍고, 세 개 찍을까? 뭐 이 정도 찍고, 이렇게, 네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점을 켜고요. 에프 십으로 어, 적당하게 편집을 해주도록 하죠. 어, 적당하게. 이거는 뭐 굳이 정확할 필요가 없는 물건이잖아요. 그렇죠? 이게 뭐 어떤 시계 부품도 아니고 뭐 어때? 라는 생각으로 하긴 하는데, 그래도, 어, 전체적인 그 두께는 좀 맞춰주고 싶은 거죠. 네, 됐습니다. 됐고요. 어. 이쪽 선 됐고, 이쪽 선 됐고, 이쪽 선 됐어요. 그렇죠? 음, 이거는 뭐, 음, 네. 여기 끝에 동그라미 하나 그려봅시다. 아, 살짝만 움직이고, 원, 여기 two point 찍고 찍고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원이 있고 선이 또 하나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, 어? 이쪽도 하나 그려주죠. 끝점에서 끝점. 네, 선택하고 이 상태에서 커브 불린 하겠습니다. 네, 안쪽 다 날아갔고요. 그 다음 이 녀석의 두께를 일단 돌출하죠. 돌출해서 solid로 하겠습니다. 바로. 음, solid yes. 적당하게 불려주고, 그 다음 자리를 적당하게 이동해주고, 어, 살짝만 더 늘어나면 되겠네요. 원디 스케일로 이렇게 찝어주고 살짝. 네, 됐습니다. 그 다음 얘를 좀 굴려줘야겠네요. 어, 동글동글 영 점 팔 정도 한번 해볼까요? 네, 됐습니다. 자, 아차, 다시 굴려야겠어요.
어, 됐고, 여기가 선택이 안 돼 있네요. 네, 됐죠. 네, 됐습니다. 음, 뭐 괜찮아요. 그 다음 구를 하나 그리죠. 네. 그 다음 front나 right로 가서 높이를 맞추겠습니다. 이걸로. 네. 그 다음 살짝 눌러주고. 자, 많은 게 다 끝나가고 있어요. 이거는 이제 빨간색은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요. 여기 구멍을 좀 뚫어야겠네요. 이것도 원 하나 그리죠. 원 하나 그리고 그 다음 이 녀석을 perspective에서 돌출하겠습니다. 돌출, 적당하게 이동, 그 다음 front에서 적당하게 이동, 음, 좀 눌러야겠네요. 눌러주고, 네. 그 다음 top에서도 한번 확인하고, 여기가 걸리는 부분이니까 네, 그 부분 확인하고요. 이렇게 클 필요는 없겠는데 라는 생각이 살짝 아, 들었습니다. 음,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얘가 좀 눌러줘도 네, 됐습니다. 음, Boolean difference 바로 하죠. 차집합. 여기가 좀 날카롭다 싶으면 굴리면 되겠죠? 이 variable radius fillet으로 어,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해볼까요? 아, 너무 큰 것 같은데. 어, 그렇죠. 어, 어, 됐어요. 음. 그냥 Boolean union 하겠습니다. 됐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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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여기 잠긴 거 풀고요. 그 다음 이것도 뭐 이 정도면 쓸만하다 싶으니까 cap으로 solid로 만들겠습니다. 아, 됐죠? 얘가 문제네요. 얘가 어, 그냥 써도 뭐 괜찮겠지만 부드럽게 만나야겠죠? 아, 부드럽게라. 그전에는 여기 이렇게 딱 일자로 돼 있잖아요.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번에는 조금 좀 더 색다르게 한번 해보죠. 음.
음, 여기도 뭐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. 그냥 한번 뭐 해보는 거죠. 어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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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자르나? 아이, 몰라 몰라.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. 그냥 바로 자릅니다. 네, 쉬워요. 이거를 연결해 줘야죠. 자, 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입니다. 얘를 어떻게 연결할 거냐. 부드럽게 연결해야 되는데 뭐 한 번에 뭐 two rail로 할 거냐, 아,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일단은 엣지를 한번 봅시다. 네, 아, 이렇게 아주 조각조각 잘려 있군요. 음, blend surface로 할 겁니다. Blend surface로 할 거니까 엣지를 여기도 좀 잘라줘야 돼요. 얘랑 같이 맞춰주겠습니다. 어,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요 안에 있었나? 네, 자릅니다. 얘를 음, 여기에 맞춰서 꽁 자르고. 야, 왜 바로 여기에 붙지? 야, 이거는 좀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. 음, 뭐 일단 계속 해봅시다. 잘 돼야 될 텐데. 어, 잘 안 되면 망신이죠. 아이고, 헷갈려. 그냥 합시다. 두 개 두 개 돼 있고, 이 아래도 뭐 두 개 두 개 뭐 대충 돼 있고. 그냥 한번 해보죠. 개수는 맞았잖아요. 어. 여기 두 개, 그러니까 위에 네 개, 아래 네 개인 거죠. 여기도 위에 네 개, 아래 네 개. 여길 중심으로 네 개, 네 개니까요. 됐어요. 자, 어딨니? Blend surface. 음, 음, 이렇게. 여기, 여기. 됐죠? 확인. 그 다음, 이렇게, 이렇게. 네, 확인. 그 다음, 여기에서 여기. 이렇게 되네요. 야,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?
근데 이건, 이건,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뒤로 돌립시다. 여유 있게 잘라봅시다. 그냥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대충 이렇게 자르고요. 그 다음 여기 잘렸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음. 자, 다시 합시다. Blend Surface. 네, 됐고요. 그 다음 바로 해볼까요? 그럼 여기랑 여기랑 과연 잘 맞았을까요? 각이 보이네요. 음, 그러면 얘는 뺍시다. 빼고 이렇게 이렇게. 네, 요걸 하고 여기를 한번 채워보죠. 아, 어떻게 채워야 되나? Two rail 한번 해볼까요? 뭐 여러 개가 있죠. Two rail로 맞춰보겠습니다. 어, 레일 원, 레일 투, 그 다음 여기 단면 이렇게 A랑 B를 tangency에 맞추겠습니다. 오케이. 그 다음 결합을 해보죠. 음, 뒤집어주고 확인. 됐죠? 여기 살짝 어색하긴 한데 아까보단 낫잖아요. 이러면 됐지 뭐. 자신감을 가지고 또 합시다. 아, Blend Surface. 그 다음 저쪽 어, 안 보여. 숨기겠습니다. 이쪽을 또 해야죠. Blend Surface. 여기에서 여기로. 네, 됐죠? 그럼 남은 것은 two rail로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 tangency 맞춰주고 그냥 뭐 확인하겠습니다. 확인. 네, 결합. 응. 어디가 문제니? 어디 뭐 안 했니? 아, 저기 안 했군요.
오케이. 조인. 확인. 됐잖아요. 어, 부드럽습니다. 음, 숨겼던 거 다시 꺼내고요. 네. 얘는 그냥 숨기죠. 자, 이십칠 분이나 걸렸군요. 여기 부드럽게 하는 건 직접 해보시고요. 음. 이번 시간 가방 걸 고리라고 부르는 녀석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좀 색다른 걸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어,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뭐 시장에 출판되어 있는 책 중에 뭐 옛날 책이라고 안 보지 마시고, 옛날에 지금도 출판하시는 것 같은데 이 내용, 이 내용 있죠? 이 내용 방금 막, 응? 이렇게 막 연결하고 여기 부드럽게 만들고, 이게 최성권 선생님이 쓴 그 제품 책인지 주얼리 책인지 모르겠는데 라이노 사 점 공 책에서 어, 있던 내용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어떤 그 머그잔 만들기였나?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음, 제가 갖고 있던 책이 하도 옛날 책이라 좀 없어졌나 봐요. 뭐 어찌됐든 그분이 쓰신 책은 맞는 것 같은데 제품 책이었을 거예요. 뭐 드라이기도 있고 뭣도 있고 한데, 이 머그잔에 그 어떤 그 문양 넣는 거였나? 입술인가 입 모양을 그리는 때, 아, 요걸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요렇게, 어, 부드럽게 만들고 면 어떻게, 어, 부드럽게 채우는지. 그래서 서점에 가셔가지고 책을 한번 이 대충 보지 마시고 심도 있게 딱 보고, 어, 이것도 한번 그려봐야겠다. 그러고 아무리 뭐 주얼리 하신다고 해서 주얼리 책만 찾지 마시고 제품 책이나 건축책, 건축 라이노, 뭐 제품 라이노, 라이노 책 구입하셔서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 아시죠? 제 영상, 제 영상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간단한 질문은 댓글로, 복잡한 질문은 카페로, 그리고 일 대일 대화, 뭐 과외문의, 뭐 외주문의 하고 싶으시면 우측 상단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